요즘 창업에 관심이 생겨서 준비하고 있는데 생각처럼 쉽지 않네. 너는 요즘 어때?
나는 창업 지원 기숙사를 이용하고 있는데 기숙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원들도 받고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어.
창업 지원 기숙사? 그게 뭔데?
창업 지원 기숙사 모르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저희가 그래서 창업지원형 기숙사를 파헤쳐보기 위해 경상이 팀 경이로운이 한국장학재단 부산센터에 위치한 창업지원형 기숙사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숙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혜민아, 창업 지원 기숙사 제도에는 이러한 시설 제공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지원 혜택도 있다.
아, 정말? 또 있어? 어떤 것들이 있어?
전문가 창업 자문, 역량 강화 교육 등 다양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 또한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어.
아, 취업을 준비하는 대학생이라면 정말 놓쳐서는 안 될 지원 혜택인 거네?
그치. 국내 소재 대학에 재학 또는 휴학 중인 대학생으로 창업에 관심이 있거나 다양한 유형의 창업을 준비 중 또는 창업한 분이시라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더 자세한 사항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보면 돼.
오늘 이렇게 다은이와 함께 창업 지원형 기숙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기숙사 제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창업 지원형 프로그램들도 제공되고 있으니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도움이 될 제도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이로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창업 지원형 기숙사를 방문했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청결 부분이었어요. 건물 내 기숙사가 매우 깔끔하고 다른 공용시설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체온 체크나 큐알코드 작성 등 철저하게 방역수칙을 지키고 있어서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기숙사 안이 두 명이 사용하기엔 조금 좁아 보여서 답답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문 바로 옆에 옷장이 있어서 부딪힐 수 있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저는 창업지원형 기숙사가 주거와 더불어 청년 임대형 사무실을 한 건물에서 모두 제공하며 창업 멘토링이나 자금 조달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기숙사를 둘러보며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꿈의 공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창업지원형 기숙사에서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